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음, 삼월 이십칠일이네요. 날짜 가는 줄을 몰라요. 자, 오늘은 왜 영상을 켰냐? 이렇게 지저분한 걸 왜 보여주냐? 음, 지저분한 것도 보여드려야죠. 이 아이는요, <laughs> 제가 분갈이를 육 개월 이상 안 했나 봐요. 뿌리 이 십오 분에 있는데 뿌리는 뿌리는 옆으로 옆으로 누런 잎 떠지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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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다가 이분들은 내가 분갈이를 빼먹었는지 알 수가 없어요. 유에이 눈송이네요. 시월 달에 분갈이하고 좀 작아서 안 했던데 어느 순간에 자랐나 봐요. 얘는 분촉도 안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미쳤나 봐. 그리고 이분은 이분은 아이고 병들었네요. 누렁잎 뜨고 아이고 죄송해라. 다 새롭게 자 깔끔하게 음, 이거 분갈이 하면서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이분은 음, 리틀 패럿이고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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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표가 아까 보이던데, 아이고 진짜 진짜 이 손이 손이 자 손이 하나라서, 아, 이 이름표 아까 여기 여기 보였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자라가지고, 아, 만다린카네요. 만다린카. 자, 죄송스러워서 이렇게 누런잎 뜬 거. 자, 정리하는 방법. 으, 보세요. 어, 만다린카 잘 커요. 엄청 잘 커요. <laughs> 어찌 이렇게 잘 크시는지. 자, 향기도 좋고 꽃도 예쁘고. 자, 야, 야, 쩔어버렸다. 쩔어버렸어. <laughs> 거기에 딱 붙었네. 나와, 나와, 나와. 만다린카요. 만다리카, 만다린카입니다. 자, 이거 어, 다시 뜯어내고 예쁘게 다시 심어 볼게요. 자, 이거는 음, 리틀 패럿이에요. 리틀 패럿 꽃도 예쁘고, 제가 패럿 리틀 작은 앵무새. 음, 얘도 엄청이 자, 꾹, 꾹 눌러서 히 봐봐요. 흙이 이렇게 꽉꽉 차 있어요. 그리고 음, 얘는 잠시요. 어디를 어디를 또 보셔줘야 될지 <laughs> 한번 살살 긁어볼게요. 음, 이거 소개해 드릴게요. 이 다이소에 가니까 삼천 원에 팔더라고요. 긁을 때 좋더라고요. 어, 작은 거 긁을 때랑 이렇게 큰 거 긁을 때 손으로 막 함부로 하시지 마시고 살살. 왜냐면 뿌리 찍기 해야 되는데 어떤 것도 상처가 될 수 있으면 안 났으면 해요.
자, 그리고 어느 정도 여기, 여기에 보면 이 폭이 하나, 여기 사이에 얘를 끄집어 내야 되는데 얘가 지금 너무나 꽉 자라 있어서 <laughs> 제 힘으로 하다가 어, 뿌리 따로 몸 따로 <laughs> 박살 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살살살 제끼고 항상 항상 이 돌이 있으면 칼이 안 들어가니까 여기 확대 해볼까요? 확대 살짝 해볼게요. 어지러우니까. 자, 여기 칼을 살짝만 놔요. 쑥 안 들어갔어요. 지금 머리만 들어가고 오른쪽 왼쪽으로 제껴요. 자, 집어넣고 오른쪽 왼쪽 제끼고 이제 점점 들어가네요. 이래야 안 뽀사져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힘을 살짝 줘야겠죠. 오, 저 손 떨려요. <laughs> 자, 뿌리 찢기예요. 찢었어요. 여기만 살짝. 그리고 얘는 이제 소독을 해요. 근데 지금은 소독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왜냐, 여기 이거 뜯고 저거 뜯고 나면, 자, 제가 이거 누런잎 함부로 뜯지 말라는 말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여러분한테 여러 번 얘기했어요. 이 노랑잎만 이렇게 보기 싫으니까 위로 올라오는 것만 이렇게 때려, 어, 잘라주세요. 그리고 줄기를 놔두셔야 돼요. 자세히 보시면 이 줄기에서 자, 꽃대도 나왔고요. 그리고 새순도 여기서 나와요. 근데 여기를 착착 해서 딱 뜯어내버려. 다른 분들도 다 그랬고 저도 얼-, 어, 몰랐을 때 그랬어요. 근데 어느 날 키우다 보니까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없어지면 얘는 음, 오래오래 있다가, 아, 오래오래 안 있을 수도 있고 <laughs> 어느 정도 지금 하다가 이 새순이 없으면 얘는 이제 끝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누렁잎 뜰 때 제발, 음, 다른 데서 뚝뚝 떼내는 거 보지 마시고, 음, 이 영상 제 영상 보시고 팁을, 어, 섭취하시는 건 좋아요. 그런데 이 영상 저 영상 중에 틀린 영상도 있어요. 그분도 잘 몰랐거나 아니면 그분은 그렇게 해서 됐을 수도 있지만 제가 키워본 스카프는 이랬어요. 제가 여기 보이시잖아요. 여기 이 잎 줄기, 잎맥, 잎자루에서 꽃도 나오고 새순도 나와요. 이, 이거 띄워볼까요? 아야, 안 돼. <laughs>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 이 오래된 뿌리들은 살살살 걷어줘요. 그리고 이 스폰지 뿌리가 이렇게 오래 있으면 스폰지처럼 되고, 음, 이게 이런 것들은 이미 다 죽은 건데 거기서 가로막고 있는가요? 봐봐요. 그냥 떨어지잖아요. 살살살. 아주 많이 막 뜯어가지고 저기 할 필요 없어요. 왜냐면 여기서 얘가 살고 있었잖아요. 이제 지금 잠깐 이 안에 것까지 들어간 거는 오래된 것들이라 빼주는 거예요. 자, 이제 다시 어지러우니까 살짝 줄여 볼게요. 이만큼만 줄이자. 그리고 얘는 버려요.
제가 이 화장토를 올려놨다는 얘기는 그리 오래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거 화장토 올리면서 작년 여름부터 이거 올리기 시작했거든요. 어우, 근데 지금 얘는 시월 달에 제가 총체적으로 한바탕 다 칠월 달에 분갈이하고 시월 달에 또 분갈이 했어요. 그때 하고 그리고 또 일월 달에 또 했어요. 분갈이 하다 내 인생 아작 나갔어요. <laughs> 이게 많다 보니까 이, 이게 어, 그러니까 아작? 그지, 아작이지. 아작나지. <laughs> 자, 그리고 또 얘는 볼까요? 얘는 이미 여기에서 새순이 여기 나오 보이시죠? 나왔는데 얘는 아까 뜯다가 이게 덜렁거려졌어요. 얘는 별수 없이 뜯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노랑, 노랑잎이 아까 그 노란 거하고는 또 상태가 또 달라요. 근데 얘도 꽂으면 나와요. 이 뒤에 보시면 이 잎맥이랑 이런 것들이 살아있으면 얘는 그래도 번식까지는 해요. 근데 저는 많으니까 이거 버릴게요. 그리고 또 이쪽도 볼게요. 자, 이 잎맥 잎줄기에서 보이시죠? 새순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노랑잎 떴다가 툭툭 잘라가지고 버려버리잖아요. 그러면 얘는 더 이상의 어, 신아를 못 봐요. 신아가 뭐냐고요? 새로운 애기 잎자루를 못 봐요. 싸가지가 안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끝이에요. 그리고 얘도 보면 여기에서 봐봐요. 다시 확대해 볼까요? 제가 잎자루 뚝뚝 자르지 말란 이유, 잎자루에서 꽃이 많이 펴서서 이, 여기 이 잎맥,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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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잎맥에서. 그런데 잎자루에서 꽃은 많이 피었으나 꽃은 많이 피고 여기 꽃대 나왔던 게 말랐어요. 근데 거기서 뭐가 나왔어요? 짜잔! 새 줄기가 나왔잖아요. 얘가 이 줄기를 안 끊고 놔뒀기 때문에 음, 여기에서 새 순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걸 그대로 많이 오랫동안 두잖아요. 그럼 얘는 못 버텨요. 영양분이 없어서 비들비들 비글비글 하다가 아이고 아이고 다시는 못 와요. 아이고 아이고 나가요. 나 가요. 아이고 아이고 가는 거예요. 참 영어하고 우리나라 말하고 매칭되는 게 많아서 기분이가 거시기하다니까. 얘는 새 잎이고 얘는 나중에 잎이에요. 보기 싫으면 잘라도 되고, 자르실 때는 이렇게 타원형으로. 옛날에는 몰랐을 때 이거 그냥 반듯하게 뚝 잘랐어요. <laughs> 자, 이렇게. 옛날에도 아니요. 불과 처음에 시작했을 때 누가 고수들도 정말 저보다 먼저 키웠다는 고수들도 알려주시는 분들 없고, 어, 꽃은 이쁜데 잘 키워야 될 텐데 수입은 왕창 해놨고, 가슴이 떨리지도 않았어요. 근데 너무 좋아서 이 게릿 하나씩 음, 내가 새로운 어, 저기를 하나 음, 구입했다는 그 자체로도 어우, 떨리지도, 이거 잘 키워야지 떨리지도 않았어요. 겁대가리 상실했어요. 저는 진짜로 말하, 여러분한테 가끔 얘기하지만 외제차 한 대 날렸다니까요. 음, 온실까지 진 걸로 하면 외제차, 음, 중고차가 아니고 신차요. 자, 리틀페러 이렇게 많이 이파리가 나왔는데요. 얘는 잘라버리고 얘도 심어도 나와요. 이거 아씨, 근데 분양을 지금 안 해서 이거 보내줄 수가 없네. <laughs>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버리고, 자, 이제 이만큼만 남았어요. 이 꽃대 지저분한 것도 이렇게 딱 잘라서 내버리고, 자, 그러면 이 하나에서 두 폭이 나왔고, 여기에서 새로운 잎사귀들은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두 포트를 잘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포트를 잘 심어 볼. 자, 여기에도 조금 담고 여기에도 조금, 자, 밑자갈 깔고요. 자, 보시면 왜 얘는 조그마한 데다 심어요? 지금 팔 호, 팔 호분에다 심는 거예요. 여기 뿌리에 맞게, 뿌리에 맞게 하지 않으면, 자, 다시 줄일게요. 제가 어지럽네요. 어우, 뿌리에 맞게 하지 않으면 이게 지금 뿌리를 건드려서 얘는 새로운 뿌리를 받아야 되는 형편이잖아요. 형편이. 그리고 이 심기 전에 이게 뿌리 찍기 한데 여기 이 부분만은 살짝 소독을 해주세요. 여러분 집에 뭐가 있을까요? 어, 락스로 하라고 하면 여러분 분명히 세게 할 것 같고, 보면 소독제가 저는 이거 탑크린이라고 그거를 쓰고 있는데, 아이고 미미 탑크린이라고를 쓰고 있는데 여러분 집에는 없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수단과 방법 <laughs> 가리지 마시고 이거는 그냥, 어, 그냥 심어도 안 죽기는 해요. 근데 저는 여러분한테 보여주기도 해야 되고 또, 어, 저렇게, 어, 상처 났을 때 그냥 하니까 난 죽어버리던데 그럼 제 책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최선을 다해서, 어, 베이직 기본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흙은 조금만 놓고 먼저, 그리고 얘를 짝 중앙에 안착을 시켜요. 이 몸체는 분명 얘보다 커요. 근데, 어, 이 뿌리는 여기에 딱 알맞게 들어가게. 그리고 나중에 한 번 더 얘가, 어, 잘 자라고, 어, 왕성해지면 큰 분으로 한번 갈아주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큰 분으로 해서 간다. 나는 여기 두 번 하기 싫어요. 그럼, 그럼 죽여야죠.
두 번 하기 싫으면 죽여야죠. 어쩌겠어요. 과습이 와요. 얘네들 뿌리가 되기 전에 큰 분해다 하잖아요. 과습이 와서 나는 귀찮아서 한 번에 큰 걸로 했더니 잘 살아요. 아, 우연히, 우연의 일치로 그럴 수 있어요. 그럼 그렇게 하셔도 돼요. 안 죽일 수 있으면. 근데 제가 지금 영상 찍을 때는 진짜 기본적인 걸 알려드리는 건데, 음, 저렇게 안 해도 살던데 그렇게 하세요. 그래야 돼요. 여러분은 음, 내가 실력을 모르잖아요. 근데 지금 이 영상은 어, 고수들도 보시고 안 고수들도 보시고 이제 스카프를 모르시는 분도 보시고 음, 습득이 빠르신 분도 있고 조금 세세히 알려주셔야 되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게 보통 노멀한 거 보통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고 비나 뭐 나는 그렇게 안 해도 되던데 제가 위에다 물 뿌리니까 다들 죽, 죽는 줄 알아요. 음, 제가 이 영상 찍고 저녁에는 진짜 저한테 꽃을 사가지고 정말 잘 키웠는데 자랑하실 데가 없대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이쁘게 잘 키웠는데 제가 제 유튜브로 어, 방송할 때 이 사진이랑 문자 내용 제가 어, 소개해도 될까요? 그랬더니 그러셔도 된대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거든요. 이따 저녁에 제가 어떤 우리 쟤한테 그 꽃 구입해서 스카프 다들 죽여 먹는다는데 어떻게 잘 키우고 계시는지 어, 저한테 사진 보여주신 분들 양해를 구해서 제가 한번 음, 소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샤샤샥 샤샤샥 이렇게 싹 놓고 여기 뿌리 사이로 들어가게 해준 다음에 얘를 살짝 덮어요. 왜냐면 지금도 지금 신, 그, 그 새 싹이 나오고 있는데 더 잘 나오라고. 그리고 뿌리도 여기에 습이 딱 유지가 되잖아요. 뿌리도 이 위에까지 싹 여기까지 다 덮어요. 이 돌로 위로 올라와요. 신기하죠? 제가 여러 번 봐서. 자, 리틀페로. 자, 이렇게 해주고. 자, 다음 거 데리고 올게요. 리틀페로 두 개, 하나 갖고 두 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분 너무 불쌍해요. 자, 너는 좀만큼 갈 거라. 이분 너무 불쌍해요. 왜 이렇게 됐는지 한번 볼게요. 음, 한번 보자. 미안하다. 물을 안 줘갖고 물을 한, 한쪽에서 물이 말랐던 것 같아. 뿌리는 여기까지 싹 나왔는데, 어, 그러면 얘는 그냥 이 뿌리 그대로 놔두고 열어봐서 괜찮으니까 얘는 이제 더 이상 쓸 수가 없어요. 여기 흐무적 흐무적 거리잖아요. 그리고 물도 말렸었던 것 같고, 물이 말리잖아요. 그러면 이런 현상이 나와요. 여기는 멀쩡한데 이 끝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는 물 말려서 어느 순간, 아니 물을 많이 줘서 그랬다든가 물을 말려 가지고 그 부분이 손상이 된 거예요. 이쁘게 잘라내주고 이발도 시켜주고 자, 여기도 잎이 탔으니까 정리하는 김에 싹 정리하고, 자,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 잘랐죠? 그리고 지저분하지 않게 너무 많이 잘라버리면 얘가, 어, 온신의 폭이 그 이 뿌리 양보다 여기 이파리가 없으면, 음, 뿌리에서 <clears throat> 쏘리. 자, 이 잎맥에서 잎의 이파리가 빛을 보고 광합성을 해서 그 광합성이, 어, 뿌리로, 어, 광합성을 함으로써 이 흙으로 뿌리로 내려가요. 그 뿌리에서 여기 그 양분을 다 팔아먹고 다시 잎으로 보내줘요. 선순환이에요. 얘가 잎이, 뿌리가 자라면서, 어, 뿌리로, 뿌리가 영향을 받아서 잎으로 가서 잎이 커지면서 그 잎이 다시, 어, 햇빛을 받고 빛을 받고 습기를 머금고 그러면서, 어, 광합성을 해서 광합성으로 된 양분을 뿌리로 가서 뿌리가 튼튼해지고 다시 뿌리는 물을 빨아들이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는 다시 심어줬어요. 그리고 얘도 별로예요. 헬로예요. 그런데 얘는 이 잎줄기만 상했죠. 여기는 멀쩡해요. 중간에 제가 물을 한번 덜 줬나 봐요. 이분이 이름이 뭔지 카시오페아인 것 같던데. <laughs> 자, 아까 흙을 조금만 아까 건들면서 했으니까 놓고, 이분도 위에다가 하고 물을 흠뻑 줄 거예요. 그러면 음, 얘는 날짜를 써놓고 어찌 되셨는지 제가 이 꽃대 올라오고 이대로 이 상태를 뽑았다가 그대로 심어도 암시랑도 괜찮아요. 그리고 얘는, 어, 잎꽂이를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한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두 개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저는 일단 시작하면 제 기본이 삼십 분이더라고요. 그러면 안 되는데 힘든데. 자, 뿌리가 엄청 많이 와요. 얘네들은 올, 이, 이 뽑으면서 다 뿌리가 다 끝나요. 이 밑에 자갈 그 사이로 엄청 얘가 올라 내려와서, 어, 물을 찾고 있었어. 나를 좀 어떻게 해주세요. 근데 저는 몰랐어. 자, 얘를 집어넣고, 얘는 좀 딱딱한, 어, 풀, 어, 슬리폰이라서 이렇게 눌러, 눌러도 아까 그 포트본 있죠? 저기 비닐 포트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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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말랑말랑하지, 연질분은. 근데 얘는 좀 딱딱해요. 그래서 깍깍 눌러야 돼요. 자, 깍깍 눌러서 뺐어요. 밑에 이 자갈이 <laughs> 보이더라네. 자, 밑에 자갈이 봐봐요. 뿌리가 나와갖고 밑에 자갈이 보이더라네. 자, 따버려요.
그리고 음, 얘도, 얘는 진짜 깡깡하네. 아우, 깡깡해. 깡깡 전라도 사투리. 이거는 음, 다 떼요. 끝에까지 올라온 것들은 음, 이렇게 단단한 거는 뿌리도 필요가 없어요. 이 뿌리 심어도 안, 안 살아요. 그리고 다시, 다시 새롭게. 자, 우리 집 이사 가면 가구도 그 거, 거기에 맞춰서 새로 해야 하잖아요. 그래야 구색이 맞죠. 옛날 거, 옛날 집에 있었던 가구 갖고 가봤자 새 집 좋은데, 아파트 좋은 데로 갔는데 뽀대도 안 나고. 씨. <laughs> 자, 얘는 저절로 떨어진 건 이렇게 띄어요. 저절로 떨어진 거 그 사이에 보니까 여기 새로운 싹이 나왔어요. 한 포기가 됐네요, 벌써. 그리고 얘도 오, 저절로 떨어져요. 이렇게 얘들은 버려요. 그리고 또 이쪽도 볼까요? 얘 너무 늙었어. 너무 늙었어. 이미 이미 애구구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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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자, 봐봐요. 여기에 딸려 나오죠. 얘는 끊어주면 안 되는데 끊어져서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제가 보여드리려고 저기 저렇게 잎자루에서 새로운 싹이 나오는 거. 얘도, 얘도 너무 오래됐긴 했는데 얘도 그냥 떨어졌어요. 얘는 진짜로 진작에 분갈이를 했어야 되는데 안 했던 것 같아요. 자, 잎자루에서 새로운 싹이 나오니까 잎자루 함부로 푹푹 띄지 말라고 제가 알려드립니다. 자, 그리고 얘도 지금 이거 띈 김에 포기 나눔을 해보고 싶어요. 자, 띈 김에, 땡 김에, 손 댄 김에. 자, 봐요. 전라도 사투리 팍팍 씁니다. 그래도 뭐 정겹게 하시는 분은 하고, 어우, 저 여자 목소리 듣기도 싫어. 나는 경상도라예. 그러면 듣기 싫어요? 아니잖아요. 듣기 싫지가 않을 거예요. 아이고, 꽃 하는 것만 봐주세요. 자, 이렇게. 제가 될 수 있으면 이제 사투리 안 쓸게요. <laughs> 말도 빨리, 말 빨리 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어, 분량을 채우려다 보니까 여러분한테 제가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많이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쓰잘데기 없는 얘기해도 그 속에 아, 진리가 있어요. 이렇게 흙을 좀 살살 털어주고, 왜냐면 얘는 아까 저기 그 할머니의 아버지인지 할머니인지 저기 뿌리까지 여기 연계 붙어가지고 쓸데없는 게시 여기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털어주세요. 살살. 오래된 흙은 살살 털어주시고, 물로 씻고 싶어요? 그럼 씻으세요. 대신 살살 씻어주세요. 자, 흙 좀 어느 정도 털어주고, 자, 애기 하나 나왔어요. 그리고 또 여기에 잎자루에 있던 것들, 지저분한 애들 찾아서 잘라주고, 꽃 진 것도 잘라주고, 자, 똑똑 잘랐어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조금, 음, 조금 괜찮아졌는데 이게 긴 잎도 필요 없어요. 일단 분갈이 할 때는 잎을 길게 놔두시는 것보다 얘는 잎꽂이 해도 돼요. 지금 얘는 잎꽂이 수형 안 이쁜 것들은 딱 잘라서 수형을 맞춰주고 잎꽂이를 하시면 돼요. 수형을 어떻게 맞춰요? 자, 얘는 이쪽에 한 포기가 있었던데 한 포기에 가서 그게 늙어서 새끼를 밴 다음에 <laughs> 저는 알아, 알아서 늙어가면서 탈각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큰 폰에 해도 되는데 이파리가 큰데 어, 뿌리가 작아요. 그래도 작은 뿌리에 담으세요. 저는 큰 기울어져요. 이게 자꾸 작 목, 몸뚱이는 이렇게 큰데 이 조그마한 거 이렇게 심는다고 하면 한쪽으로 쓰러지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세요. 자, 아까 했던 파, 저기에요. 처음에 들이 여기 있었던 화분이에요. 위에 몸 상태로 봤을 때는 이 화분이 맞아요. 근데 어, 작은 걸로 하면 자꾸 쓰러져요. 그러면 이 휴가토를 좀 많이 깔아요. 많이 깔고, 그, 그 말은 이 상토에 흙이 조금밖에 안 들어가야 됐으면 하는 소망이고요. 이게 좀 깔고 그 다음에 이거를 딱 놔요. 아주 그냥 그래도 크잖아요. 아이고, 비켜봐라. 아들그들 비켜봐라. 흙이 커. 뿌리가 장난 아니게 많네. <laughs> 뿌리가 장난 아니게 많아. 비켜 비켜 비켜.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 살짝 들고 놔요. 그러면 휴가토가 많이 깔린 만큼 물 배수가 빨라요. 음, 그리고 흙은 조금만 채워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쓰러지지 않게 될 수 있으면 이쪽이 많으니까 이쪽으로 당겨서 해주세요. 그리고 채워주고 이 화분이랑 그 식물의 균형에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꽃 키우는 거를 좋아하긴 했는데 제가 꽃 키울 때 이렇게 영상을 찍을지를 어떻게 알았겠어요. <laughs> 그러면 그 전에 했던 분들 거 많이 받을 걸. <laughs> 많이 보긴 했었죠. 근데 거의 뭐 그 독일 카시? 그 다음에 뭐 장돌뱅이? 그 아저씨는 완전히 큰 것만 막 많이 하니까, 그리고 섬세한 것도 하고 장돌뱅이 아저씨 너무 재밌었어요. 그 아저씨 참 말 구수해요. 자, 여러분도 장돌뱅이 한번 찾아서 들어보세요. 나 그 아저씨 처음에 영상 찍을 때 너무 웃겼는데 내가 그 짓을 하고 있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큰 분 하나. 자, 자, 어디로 놓냐. 또 여기 얘 작은 애, 얘가, 얘가 뿌리가 많아요. 그래도 너무 큰 데다 하지 마시고, 얘는 어디 있다? 여기 너무 작다. 이 팔 호분에 딱 놓으면, 자, 뿌리가 어느 정도 이 정도에 낙낙하잖아요. 그러니까 팔 호분에 딱 놓을게요. 대신 호박도 깔고, 이 팔 호분 이거는 여기가 길지 않고 납작해요. 그래서 물이 쭉 내려가요. 자, 흙을 좀 까시고, 흙이 많이 안 깔고 조금 깔죠. 자, 이거 이렇게 또 이렇게. 제가 바느질 찍는 영상만 찍을 줄 알았지 내가 꽃 키우고 꽃 팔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꽃에 미쳐가지고 <laughs> 어느 날 어느 날 내 인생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 <laughs> 여러분도 잘 보고 계셨다가 어, 나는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해보세요. 재밌어요. 근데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어요. 댓글이 막 지랄 같다든가 막 그러면 짜증 이빠이 됐으네. 아, 근데 댓글 주시는 분들, 음, 나쁜 말 하시는 분들 별로 없죠. 근데 얘도 아깝네요. 여기 새순 나왔는데 얘를 어쩐다. 여기서 똑 떼어내면 이게 같은 거니까 여기다가 살짝 심어 볼게요. 살지 죽을지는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심어보면 여기서 뿌리가 나오면 같은 거잖아요. 아까 이, 이파리 뛸 때. 근데 여기, 이거, 여기 그, 그, 그 화장토를 많이 깔아놓고 여기서 뿌리가 위에까지 올라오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떻게 해요? 음, 그 다음에 물을 어떻게 줘요? 물 흠뻑 줘야 돼요. 흠뻑. 기다려봐요. 자, 위에서 물을 샥 주세요. 왜 위에서, 위에서 물 주래요? 물 좀, 위에서 물 좀 녹는다고 했는데. 음, 그럼 여러분 맘대로 하시고요. 저면관수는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저면관수, 아, 진짜 뭐라고 할 수가 없네. 일단은 저는, 음, 그건 여러분의 선택이니까, 자, 저는 위에서 물을 이렇게 줍니다. 위에서 이렇게 물을 싹 주는 이유가 아까 이거 하면서, 음, 분초할 때 먼지도 씌웠고, 자, 화분도 물을 싹 줍니다. 그래서 물이 뚝뚝 한 번만 주는 게 아니고 슉슉 한 번, 두 번, 또 여기도 한 번 하고 다른 데 주고 나서 한 번 더 주고 나눠서 세 번을 줍니다. 왜, 왜 세 번 줘요? 한 번에 흠뻑 주면 되죠. 흠뻑 주고 나서 어, 음, 보면은 어떤 분이 실험을 해서 그 영상을 찍은 게 있어요. 보여드리고 싶은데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면 물이 쭉쭉 떨어지게끔 하세요.
자, 또 얘도 물이 뚝뚝 떨어지, 무게감이 화분에서 무게감이 있고 물방울 주르륵 나오시죠. 저, 제 거 화분 흙은 삼 초 이내에 <laughs> 물이 주르륵 떨어집니다. 자, 얘도 한번 더 확인하고 물 주르륵 떨어지는지 뺑 돌아서 주세요. 뺑 돌아서 앞뒤 꼭지 삼천리 뺑 돌았다 구말리. 제 머리가 어, 짱구머리래요. 그래서 머리가 좋은가 봐요. 그래서 앞뒤 꼭지 삼천리 뺑 돌았다 구말리 하면서 어렸을 때 어른들이 저를 보면서 그랬던 거가 기억이 나요. 이렇게 뺑뺑 돌려서, 자, 화분에도 지저분하니까 주시고, 얘 만다린카 두 개, 세, 두 개 나왔고요. 자, 이렇게 오! 비가 옵니다. 비가 와요. 비 오는 소린가 봐. 오, 다행이다. 지금 산불 진압되려면 비가 와줘야 돼. 자, 이렇게 놓으시고 혹시라도 여기에다가 이렇게 물 빠지면 놓잖아요. 그러면 어, 한 시간 이내에 이거 건져주세요. 여기 물이 계속 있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 어느, 어느 정도 얘는 습기는 좋아하는데 과습은 싫어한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두시고 나서 이거 건져주세요. 자, 오늘 또 속절없이 주절주절 주절주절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됐어요. 그러면 맞점 마시고 음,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